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 하 1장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560면 전후에 있는 열왕기하 1장 1절에서 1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셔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는가 물어보라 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렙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냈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오늘 본문 중심으로 생명과 죽음의 갈림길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눌 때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 응답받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달에 열왕기 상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열왕기 상을 우리가 보면서 아합의 죽음을 맞이했죠. 그러니까 아합이 변장을 해서 다른 왕을 자기처럼 흉내내고 자기는 보통 병사의 옷을 입고 나갔는데 우연히 쏘았던 활이 정통으로 맞아서 죽음을 맞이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때 아합에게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줬지만 아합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합이 오늘 1절에 보면 아합이 죽은 후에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열왕기 상의 아합의 삶은 어떤 삶이냐면 이세벨과 결혼하고 나서 북이스라엘을 우상도시로 만든 장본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과 남이 나눠진데 쉽게 말하면 우리 한국과 북한으로 생각하시면 구별이 되겠죠.
남쪽은 좋은 왕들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 자리로 나오는 그런 왕들이 있었는데, 북쪽에는 전부 악한 왕들만 있어요. 반역을 일으키고 하다 보니까 뭐 며칠 하다가 나오는 사람도 있고 몇 개월 하다가 그만두는 그런 왕이 있는 그런 북쪽에 아합 왕이 왕이 되면서 우상 도시로 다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옆에 아내 이세벨의 한 일들도 너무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엘리야와 그리고 850대 선지자와의 그런 우상의 섬김이 있었죠. 그 일이 있고 나서도 아합에게는 400명의 선지자가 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상으로 자꾸 만들어 갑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보면 열왕기하가 시작되는데 누구로 시작되냐면 그의 아들 아하시야로 시작됩니다. 아하시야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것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것인데 아하시야가 어떻게 해서 죽느냐면 오늘 간단하게 한 절이 나와요. 그의 인생은 끝나요. 하나님께서 아합과의 그의 아들과의 이 연결이 오늘 1절에 시작이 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똑같아요. 우리의 삶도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모압이 뭐라고요? 배반하였다라고 돼 있죠. 자, 이걸 연결해서 봐야 되거든요. 아합이 잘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치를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있을 때는 큰 강대국에 예를 들면 앗수르나 블레셋에 조공을 바쳤는데 아합이 왕이 되고 나서는 다른 나라부터 조공을 받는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너무 잘했다라는 거예요. 강대국이 되었고 여러 가지 했어요. 근데 하나님만 안 믿은 거죠. 자, 근데 이 모압은 여러분 알겠지만 소돔과 고모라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가서 멸망할 때에 큰 딸과 동침하여서 나온 게 모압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과 친척 관계예요. 근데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모압에게 어떠냐면 너희는 피 섞인 거, 너희는 못된 나라, 너희를 어떻게 그렇게 근간신상에서 이 근친신상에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고 모압하고 무시했던 나라가 모압이에요. 그러니까 아합이 죽고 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요? 배반을 해버려요. 조공을 안 바치겠다는 거예요. 왜요? 미래 지난 과거는 여러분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합은 옛날에 모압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졌던 그 사건을 가지고 모압을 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모압과 암몬이 이스라엘과 대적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과거를 우리는 자꾸 들추어내요. 과거에 저랬는데 과거에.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우리는 다 새롭게 변화된 줄 믿습니다. 2024년도가 시작된 지가 언젠데 몇 년 전에 일을 꺼내집어내고 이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압이 조공을 바치다가 아합이 죽자마자 뭐예요? 배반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날에 그는 과거나 모든 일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다 덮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일들이 아합에게 계속 일어나니까 결국은 뭐예요? 말씀을 연결해 보세요. 아합이 죽자마자 배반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2절에 보세요. 2절에 보면 아하시야가 그의 다락 난간에서 뭐하고요? 떨어져 뭐하고요? 병들었어요. 여러분, 이 난간이 우리로 말하면 베란다처럼 돼 있는데 이거예요. 왕궁에 보면 베란다처럼 툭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거기는 뭐냐면 왕궁은 보통 높은 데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을 봐요. 그러니까 아마 아하시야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추측하기를 아버지가 나라놓은 다스린 마을과 나라를 보면서 야, 내가 있어, 우리가 있어, 아, 백성들이 많구나. 이걸 보다가 자기 도취에 취해서 보다가 떨어져서 지금 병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은 것도 아니고 뭐예요? 아버지의 그 뒤를 이어서 나라를 다스리는데, 야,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잘 다스렸구나, 야, 나에게 이런 게 왔구나, 내가 이 나라를 어떻게 하지, 이런 마음에 보다가 떨어졌는데 뭐하고요? 다리가 골절되었더라 아니라 병들게 되었어요. 이 말은 죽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역사가 시작될 때 좋은 말로 시작되지 않고 뭐예요? 떨어져 죽는. 그러니까 아하시야는 자기가 때가 왔는데 이제는 뭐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떨어져 병들어 죽게 되는 일이 나와요. 그 말은 뭐예요? 북이스라엘이 점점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의 자리로 내려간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못 드렸는데요. 이 열왕기하는 언제 기록이 됐냐면 포로로 가서 돌아오고 나서 내용이 기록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열왕기하는 누가 제일 먼저 이 내용을 읽었냐면 포로로 잡혀가서 해방된 백성들이 먼저 읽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왜 우리가 포로로 가고 왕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걸 보면서 회개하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왕, 지도자가 잘못되니까 백성들이 뭐예요? 다른 나라에 가서 하루 종일 노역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노예로 살아가는 일들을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있었지? 지나가서 보니까 뭐예요? 왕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니까 백성들을 엉뚱한 길로 가니까 이들이 이걸 보고 눈물 흘려 회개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게 열왕기하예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외치는 거예요. 왜요? 왕들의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거죠.
오늘날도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어휴, 서론만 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래 되어버렸네, 주님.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자, 병들었으면 누구에게 물으러 가야 되냐면, 아시아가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누굴 찾냐? 오늘 말씀에 잘 보세요. 2절 중반절에 보면 에그론의 신 누구죠? 바알세불이 아니고 붑이에요. 바알세불은 바알의 자녀, 뭐 바알이 주다 이런 뜻인데, 이 바알세붑이라는 뜻은 뭐냐면 파리의 신이에요. 우리로 말하면 똥파리예요. 똥파리 신에게, 우상에게 뭐예요? 아시아가 떨어져서 병들었는데 내가 죽겠습니까? 살겠습니까? 우상 앞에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날아다니는 파리 신에게 내가 죽을까요? 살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요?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니까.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선지자 엘리야를 불러서 뭐라고 말하냐면, 자 보세요. 오늘 3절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를 통하여 하는 말이지만 아시아에게 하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여러분 잘 보세요. 중반절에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누가 없어서? 누가 없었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없어서 에글론 신 우상에게, 똥파리 신에게 가서 너의 운명을 물어보느냐 이거예요. 자, 저를 보세요. 지금 여호와의 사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시아에게 야, 너 왜 나라 이렇게 다스려서, 너 정책을 이렇게 해서, 너 왜 백성들을 이렇게, 이걸 물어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죽었어? 하나님이 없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야? 능력이 없는 거야? 너 왜 나를 의지하지 않고 똥파리에게 가서 그런 일을 하냐고 지금 하나님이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여러분 누구에게 물어보세요? 누구에게 기도하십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사람에게 의지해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사람에게 물어볼 때 그분이, 상대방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이야기만 듣고 끝날 건지를 여러분 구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모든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시아과 아합의 지난 정치라든지 인간관계, 질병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의지하느냐, 지금 하나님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여쭙고 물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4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뭐고요? 올라가 내려와, 이 단어가 나와요. 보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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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 말은 침상에 여러분 올라가서 내려오지 못한다는 말은 뭐예요? 죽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엘리야 보고는 자꾸 올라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죠. 그래서 엘리야가 올라가서 말하는데 뭐라고요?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한다는 말은 오늘 반복되는 단어가 또 나와요. 4절에 보면 네가 반드시 말이라 죽으리라고 말해요. 심판을 선언해요. 그리고 여러분 6절 하반절에 가보면, 6절 하반절에 보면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는 단어가 또 나와요. 아시아는 뭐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선지자를 보내서, 자, 왜 아시아는 난간에서 떨어져서 죽음을 맞이하고 죽을까요? 결론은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 볼 게 있는데, 선지자들 가다가 엘리야를 만나서 다시 그 에글론 신에게 가지 않고 아시아에게 돌아와요. 그래서 아시아 왕이 왜 돌아왔느냐라고 말할 때 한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이 이걸 전해랍니다라고 해서 그게 6절을 말씀을 전해요. 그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을 더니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8절을 한번 보시죠. 8절에 보면 그는 무엇이 많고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들을 띠었다라고 돼 있죠. 이 털이 많다는 것은 우리의 육체의 털이 많다는 게 아니라 쉐아르, 털인데 털의 옷을 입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는 보면 가죽 옷을 입고 양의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석청을 먹었더라 돼 있죠. 그래서 말라기에 보면 마지막 때에 선지자가 세례 요한이 올 것이란 말하고, 그래서 어떤 선지자들은 엘리야입니까? 라고 말했던 이유가 오늘 여기 있거든요. 마지막 때에 버림받은 이 엘리야와 그리고 신약에서 나오는 세례 요한이 털옷을 입고 일을 해요. 이 털이라는 말이 셰야르라는 뜻인데 무엇이냐면 삼손의 머리털도 포함이 돼요. 삼손은 구별된 나실인이에요. 하지 말아야 될 게 뭐가 있죠? 독주하면 안 되고, 독주를 먹으면 안 돼요. 술을 먹으면 안 돼요. 두 번째는요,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세 번째 뭐예요? 머리털. 이게 셰아르라는 뜻이에요. 구별됐다는 거예요. 선지자는 뭐예요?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성도, 하나님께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 거룩한 백성들은 저와 여러분 뭐예요? 어떤 길, 죽음의 길과 사망의 길이 있을 때 어느 길로 가야 될까요? 당연히 생명의 길로 가야 되겠지요. 그 길의 기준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게요. 지금 아시아는 어려움을 당했어요. 아버지가 날아온 땅들이, 백성들이 너무 많아요. 많은 강대국을 이뤄놓았어요. 근데 그 뒤를 아시아가 쫓아가면 되는데 아합이 이루었던 것은 하나님과 정반대되는 삶을 이뤄놨어요. 그러면 남쪽에 보면 왕들이 개혁을 해서 종교개혁을 해서 아버지가 못했던 바로 예배를 찾고 하나님을 찾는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는데 북쪽에는 이는 왕이 없어요. 만약에 아시아가 그 이름 뜻대로 하나님의 것이니까 내가 아버지가 이뤄낸 것을 새롭게 개혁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곳으로 만들어 놨다면 북이스라엘은 또 달라졌을 거예요. 그러나 아시아는 아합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모든 것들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고난과 질병과 고통 가운데 절망을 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보면서 소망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망이 아니에요. 반드시 소망이 있어요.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하나님은 소망을 큰 걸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앞에 있는 절망만 보고 무너지는 거죠. 여러분, 누구에게 물어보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생명의 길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죽음과 생명의 길, 이 길은 누가 인도하느냐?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여러분 오늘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세요? 우상이세요? 우리는 말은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아시아 보세요. 이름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하지만 삶은 뭐예요? 우상을 쫓아갔어요. 우리는 그러지 않는지 한번 돌아보시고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 이제 열왕기하가 시작되는데요. 열왕기하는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왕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열왕기하예요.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어요. 잘 될 때는, 잘 나갈 때는 하나님 안 찾다가 어려움 당할 때, 무슨 일만 있을 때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아요. 오직 우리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중심은 하나님이에요. 짜투리 시간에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모든 것 감사하고 내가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큰 소망을 이루시고 희망으로 채워주실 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열왕기하 말씀을 시작합니다. 오늘 아합과 아시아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도와주옵소서. 다른 이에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에 특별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성전 건축을 앞두고 있사오니 하나님께 더 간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여쭙게 하시고 모든 일을 펼쳐나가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환우들을 만져주시기 원합니다. 연약한 부위를 만져주시고 하나님께 매달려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생명의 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천중앙교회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고 절망과 어려움에 있는 심령들을 새 힘을 부어주셔서 소망이 되며 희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